진짜 너무 너무 탐스러워요. 쫑깡쫑 깡쫑깡쫑. 아빠 나무 두릅 따고 있지? 혈액순환에도 좋고. 이거 언제 다 따냐? 어이구, 죽까죽까도 하고. 나무 두릅 캐러 갑시다. 나무 두릅 따러 가자. 나무 두릅을 따러 갑시다. 아침 인사하고 아빠랑. <laughs> 에이, 잘 잤어 둘 다. 에이, 좋아. 기분 좋아.
가자.
두릅 따러 가자. 나무 두릅 따러 가자. 장화를 신어야 돼요. 장화를. 이렇게 장화를 열심히 신고. 아, 아빠 따라가려고 난리네, 난리. 알았어, 기다려봐, 잠깐만. 지금 6시에 일어나서 지금 여기 두루, 표고버섯도 따야 되고, 나무 두릅도 따야 되고. 여기는 나무 두릅. 아침에 지금, 진짜 너무 지금 제일 A급입니다. A급. 아주 좋아요. 나무 두릅 상태 보세요. 오, 오. 두툼하고 아주 좋아요. 블루베리는 지금 꽃이 이렇게 꽃이 맺히고 있습니다. 이제 꽃몽오리가 생겼어요. 이쪽도. 지금 아침 6시 한 30분 된 것 같은데, 이거 봐. 안개가, 벚꽃은 이제 이미 다 떨어지고, 벚꽃나무 뒤로 다 두릅나무입니다. 보세요. 두릅이 너무 탐스러워요.
이게 나무 두릅. 이쪽 밭은 지금 두릅을 작은 거 지금 나무 작은 거 다시 새로 심었습니다. 이거는 애기 쭉 심었는데요. 오, 칸이랑 찐이랑 여기서 기다릴 거야? 아이고 이뻐라. <laughs> 아이고 아이고 깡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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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쫑. <laughs> 아빠가 뭐 하고 있어? 아빠 나무 두릅 따고 있지? 어? 칸. 이쪽이 다 나무 두릅입니다. 이거는 진짜 오래된 거예요, 나무가. 두툼한 나무 두릅. 아주 그냥 두툼해갖고, 오, 이게 다 나무 두릅입니다. 이게 사연산, 산에서 원래 크던 나무 두릅이라 아주 튼실하고 좋아요. 이거는 원래 자연산 가시오가피 나무. 원래 여기 산에 있었던 거예요. 많이 따셨나요? 이제 따기 시작입니다. 아우, 한참 따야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좋아요. 이게 두릅이 혈액순환에도 좋고 그냥 피로회복에도 좋고 완전 짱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장갑을 끼고 해야 돼.
네, 이거는 완전히 두꺼운 장갑입니다.
가시 안 들어가는.
네, 가시도 배기지도 않고.
발땅 깔 때도 이거. 당신께 저기 갖고 왔잖아.
아, 역시 시골은 일찍 일찍 일을 시작해야 돼요. 해 뜨기 전에 다 해야 돼요. 날씨 너무 좋아요.
오, 이거 언제 다 따냐? 두릅이 아주 그냥. 딴 거 한번 볼까요? 오, 제 손바닥만 한데 이게 두께 좀 봐봐요. 이게 그만큼 오래되고 아주 순이 A급 A급.
끼고 따면서.
칸! 뚜뚜뚜뚜뚜. 우리 칸이 만나러 가야지. 오, 이거는 엄나무순 이제 막 나오고 있습니다. 엄나무순 이제 막 나오고 있죠? 이렇게 원래 밑에 가지를 쳐주고 이렇게 여러 가지를 만들어야 돼요. 근데 이거는 좀 높게 키운 거고, 원래는 이렇게 낮게 나무에서 엄나무순을 이렇게 해서 가지를 여러 가지를 받아서 이렇게 한 나무에서 10개 이상 막 20개도 따고 이제 가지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이 위에를 다 따고 요 밑에서 요 정도 해서 요 정도 해서 다 잘라줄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가지가 요만큼 자르면 여기서 가지가 하나, 둘, 세 개 정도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그러면은 여기에서 자르면 가지가 두 개, 세 개, 이렇게 두 개, 세 개가 나오면은 개수가 이제 여기에서 더 두 배, 세 배가 되는 거예요. 내년에. 오, 우리 칸 열심히 잘 기다리고 있나? 애기 잘 돌보면서 잘 기다리고 있나? 칸이 장군. 하하하하, 우리 장군님. 오이구 든든해. 아주 그냥 듬직해. 오이구 쭈까쭈까도 하고. 아이, 이뻐라. 아이고, 아침 운동 하는 거야. 어이구 잘하네. 쭈까쭈까. 오이구 잘하네. 쭈까쭈까 다시 해봐. 쭈까쭈까. 앉아있을 거야? <laughs> 아, 이거 뭐 안개 낀 것 봐. 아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laughs> 어이, 칸이는 뭐해? 막 풀을 뜯어먹네, 쟤.
쭈니, 쭈니, 왜 풀을 뜯어먹어? 어? 아, 좋아. 아이고, 좋아. 쭈, 아이고, 쭈. 아유, 이뻐라. 아빠 빨리 두릅 따란다. 이렇게. 오늘 수확량입니다. 얼마 안 되는데 해마다 늘어나고 있어요.